로또1165회 자동 30조합과 호기별 이전 10회차, 15회차, 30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를 나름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동 30조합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 29번이 가장 많이 나와 있네요. 퐁당퐁당으로 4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좌측 날짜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9번 예상수 올려놓고요. 지그재그로 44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퐁당퐁당으로 25번 예상수 올려놓고요. 23번과 16번에 날짜에 있는 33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 퐁당퐁당으로 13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33번과 38번의 날짜에 있는 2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 32번, 42번 제외수 올려놓겠습니다. 자동 30조합의 순위표입니다. 43번과 25번의 날짜에 있는 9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우측 대각선으로 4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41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좌측 날짜로 3회 연속 출연될 것인지 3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23번과 16번의 날짜에 있는 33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26번, 20번 제외수 가져가고요. 20번과 29번의 눈목자에 있는 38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 29번과 33번의 날짜에 있는 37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 자, 이번 주 저만의 예상수와 제외수입니다. 다음은 3호기로 추첨을 가정했을 때 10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
21번과 29번의 눈목자에 있는 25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 16번과 18번의 날짜에 있는 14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자, 지그재그로 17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27번, 38번 제수 올려놓겠습니다. 자, 영해 구간에서 최근에 보면은 이쪽 부분에서 지금 자주 출연되고 있죠. 자, 이번 주에는 좌측 날짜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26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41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 자, 여기 내수 구간 주의 깊게 봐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순위표입니다. 자, 아래쪽 대칭으로 나올지 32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24번 제수 가져가고요. 42번 제수 가져가겠습니다. 42번은 제외수로 44주 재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무섭게 나오고 있는 구간이죠. 자, 이번 주에는 어떤 수를 가져가 볼까요? 저는 아래쪽 대칭으로 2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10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10번의 경우로 보면은 우측 날짜로 가다가 벽에 부딪혔죠? 좌측으로 날일자로 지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주에 날일자로 나올지 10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11번, 25번과 28번의 눈목자 가운데 있는 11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저만의 예상수와 제외수입니다. 다음은 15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 퐁당퐁당으로 19번 제수 가져가고요. 38번 제수 가져가겠습니다.
자, 위로 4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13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자, 여기 나란히 두 수가 나왔죠. 한 칸 올라가서 나란히 두 수가 나왔습니다. 또 한 칸 올라가서 나란히 두 수가 나올지 22번, 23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자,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31번, 43번 제수 가져가고요. 다음은 순위표입니다. 퐁당퐁당으로 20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 20번과 29번의 날짜에 있는 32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퐁당퐁당으로 19번 제수 가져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은 나란히 두 수가 출연되고 한 칸 건너뛰어서 두 수가 출연되었습니다. 자, 한 칸 대각선 나갔다가 두 수가 출연될지 13번, 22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27번 제수 가져가고요. 좌측 날짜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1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이번 주 저만의 예상수와 제외수입니다. 다음은 30회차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 자, 33번 제수 가져가겠습니다. 16번과 33번의 날짜에는 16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좌측 날짜로 3회 연속 출연될 것인지 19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두 번 연속 나왔죠. 출연되니까 2회 연속 출연되었습니다. 자, 18번 예상수 올려놔 보겠습니다. 퐁당퐁당으로 23번 제수 가져가고요. 우측 날짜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26번 예상수 들어있습니다. 자, 두 주 건너서 출연될지 10번 예상수 들어있습니다. 자, 다음은 순위표입니다. 우측 날짜로 4회 연속 출연될 것인지 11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좌측 날짜로 3회 연속 출연될 것인지 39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우측 날짜로 3회 연속 출연될 것인지 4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28번 제수 가져가고요. 자, 아래쪽 대칭으로 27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이번 주 저만의 예상수와 제수입니다. 이상으로 1165회 자동 30조합과 호기별 이전 10회차, 15회차, 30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를 나름대로 정리해봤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